아, 힘들다.
추석 끝나고 학교 가려면 짜증난다 진짜.
절로부터.
빅사. 어?
야야야야, 아이씨.
안 승호야.
오호.
야, 빙판이나 먹자고.
야, 진짜.
어, thank you. 야, 너 추석 때 얼마 받았냐?
빨리. 나?
어.
제일 많이 받았지 내가. 어? 아마 나 따라오는 사람 없을걸?
에이, 내가 너 이긴다.
뭐래?
뭐래?
자신 있어, 자신 있어.
자신 있어?
응?
내기 할래?
내기 할까?
콜.
Here comes the money.
Here we go. Money talk.
Here comes the money. Money, money.
시작해볼까? 엄마한테 10장.
많이 받았네. 나는 마을에 계신 어르신들 어깨를 다 주물러드리고 받은 20.
허.
우리 막내 삼촌한테 받은 30.
우리 할머니가 나 귀엽다고 50.
이번에 우리 큰아빠가 말이야, 사업이 아주 잘 되셔가지고, 어? 봐봐. 껍질 80. 자, 이 돈은 이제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어허, 이 친구 성격 급하신 거 봐라. 게임 끝까지 두고 봐야지. 알지? 내가 우리 가문 7대 독자라서 할아버지께 100만 원. 뭐 더 없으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잠깐. 지금 그 돈들 다 어디 있나?
어디 있긴 뭐 내가 가지고 있지. 알잖아. 어? 왜 그래?
엄마한테 다 뺏긴 건 아니고?
어머, 나 태국 갈 때 다 준다고 했어!
끝! 야, 잠깐만. 야, 이거 내 돈 내가 가져간다? 어.
아, 야.
불 좀 켜줘.
총은 가져가고.
아.
어.
야, 근데 이거 진짜 총 아니냐, 이거? 무게가.
와우, 씨, 야, 야, 야.
아, 쏘.
무서워. 어. 야, 그 내 돈인데?
수고했다.
아, 근데 추석 때 돈 받나?
아이, 내 돈이야.
설날 아니야?